열왕기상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목요일입니다. 북쪽 지역을 다스리게 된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하게 했습니다. 즉, 사람들로 하여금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여로보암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운 것은 나름 제사 드릴 장소를 마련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단과 베델이라고 하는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제사할 장소가 마련되었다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제사를 주관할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제사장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냥 자기 입맛에 맞는 아무나 골라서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은 레위 지파만 제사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로보암은 이것도 무시했습니다. 그냥 자기가 세우고 싶은 사람 아무나 세워버린 것입니다.
어쨌든 제사 드릴 장소도 마련했고 제사장도 세웠고, 그러면 남은 것은 언제 제사를 지낼 거냐? 절기만 남았는데 여로보암은 절기도 자기가 만들어 버립니다. 이미 절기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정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자신이 따로 절기까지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모든 일을 두고 열왕기서 저자는 이런 모든 행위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첫머리에 보면 그가 자기 마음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라는 말은 하나님이 없다는 뜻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은 배제한 채 자기 멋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절기도 만들고 제사장도 세우고 제사할 장소까지 따로만 지정하고 자기 마음대로 다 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사기 제일 마지막에 보면 사사시대를 저자가 이렇게 한 구절로 요약해 놓았습니다. 사사기 제일 마지막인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인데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 자기 멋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을 보면 마치 사사시대로 돌아간 듯 돌아간 것 같아 보입니다. 사사시대는 왕이 없어서 그랬다고 하지만 지금은 왕이 오히려 앞장서서 자기 멋대로 하고 있습니다. 왕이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갈라지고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둘로 쪼개졌는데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졌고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오히려 하나님을 찾아보기 힘든 그런 모습으로 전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 우리들의 삶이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